네, 모두의 한국사 김범석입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대책에 대해서 한번 그냥 간단하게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대책. 어, 뭐, 수해가 나서 어, 임시 뭐 대책 회의를 한다. 외적이 쳐들어왔다. 어떻게 이걸 우리가 방책을 세, 뭔가 대책을 내놔라. 어. 야, 저 친구는 도대체가 대책이 안 써. 뭐 이런 말 많이 쓰죠. 그래서 이러한 그 대책이란 뜻, 대할 대자, 꾀할 책자. 이 대책이라는 이런 그 말의 어원은 사실은 우리나라 과거 제도에서 나온 그런 말이었죠. 그래서 한번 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선시대의 과거 제도를 한번 보죠. 우리나라에서 과거 제도가 언제 도입이 됐냐라고 하면 우리 한국사 공부를 하다 보면은 어, 언제일 것 같아요? 어, 신라시대 때, 신라시대 때, 물론 신라시대 때는 이제 뭐 그 이 골품제도가 있어가지고서 뭐 골품제도에 밀려나는 사람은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어, 어떤 위로 승진하는 것이 한계가 정해져 있죠. 어, 이때 어, 어떤 유교 학문을 갖다가 좀 그 시험을 보면서 좀 관리를 갖다가 좀 높이 승진시키는 그 제도가 있었는데, 그것이 이제 독서 삼품과라고 이제 신라 원성왕 때 했던 그런 제도가 있었어요. 하지만 그것은 뭡니까? 앞에서도 말씀드렸다 마찬가지로 신라시대 고유의 그 골품제도 때문에 아무리 똑똑한 인물도 어, 결국은 독서 삼품과로 그 시험을 잘 보고 어, 똑똑함을 증명받았어도 역시 어, 이 승진 최고위직까지는 못 갔잖아요. 그래서 열받아가지고서 우리나라 떠나서 그 당나라에 있었던 그 빈공과 해외 유학생들을 갖다가 대상으로 하는 시험이 있죠. 거기서 합격을 해서 거기서 더 높은 자리로 가는 그런 사례가 있었죠. 그 대표적인 사람이 최치원이에요. 최치원. 자, 이러다가 이제 고려시대 때 과거제도가 들어오죠. 바로 고려 광종 때 그 후주 사람이죠. 쌍기의 건의를 해서 어, 비로소 이제 과거제도가 이제 처음 도입을 했죠. 자, 이런 고려시대 때 과거제도를 갖다가 밑바탕으로 해서 조선시대 때 이제 이 과거제도가 정착화가 되기 이릅니다. 자, 조선 오백 년의 긴 세월 동안 이 조선이 유지했었던 그 가장 밑바탕에는 바로 과거제도가 있었다는 것은 사실 부인할 수 없는 역사적인 사실이죠. 왜냐하면은, 어, 뭐 음서라는 거 들어보셨죠? 어떤 우리 할아버지, 아버지가 상당히 높은 관직에 있으면은 할아버지, 아버지 빼고 그래가지고서 내 스스로도 관직에 진출을 할 수 있었단 말이에요. 어. 하지만 이 과거제도는 뭡니까? 이런 거 다 무시하고 어, 시험을 봐서 능력에 되는 사람을 갖다가 엄선해서 나라의 일꾼으로 썼다는 데에서는 상당히 고무적인 그러한 제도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과거 제도. 어. 그래서 우리가 역사 공부하면서 이제 그, 이 조선시대 때 어떤 그 교육제도를 잠깐 언급을 해보면은 과거 시험, 우리 생원시 뭐 진사, 어, 뭐 생원과 진사과 이런 식으로 이제 있고, 어, 또 성균관이라는 또 이렇게 또 그 유생들이 공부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 대개 보면 조선시대 때는 양반의 나라고, 또 양반이 되기 위해서는 과거 시험에 합격을 또 해야지만이, 에, 이제 어떤 나라의 일꾼으로 이제 그 쓰이잖아요. 근데 이 나라의 그 일꾼, 즉 과거에 급제한다는 것이 정말로 어, 하늘의 별 따기처럼 어려웠다라는 것이 문제점이죠. 그러니까는 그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양반이 되기 위해서 또 높은 관직에 올라가기 위해서 일생 동안 청춘을 다 불살라서 공부를 하는 거죠. 어, 그래서 대개 보면 과거에 급제하는 그 평균 나이 또래를 보게 되면은 보통 삼십 대 초반부터 사십 대 중반까지 상당히 이게 천차만별했어요. 그러니까 양반집에서 얘를 갖다가 과거 시험에 패싱, 아주 그 합격을 하기 위해서 만 다섯 살 때부터 애를 집중적으로 공부를 가르친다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의 교육 열기, 즉 아이를 갖다가 유치원서부터, 그죠? 어, 그냥 막 조기 교육시켜서 영어도 가르치고 뭐 수학도 가르치고 해가지고서, 어, 대망의, 어, 어, 인서울 대학교에 보내려고 그냥 애를 잡잖아요, 잡어. 물론 잘못된다는 거 알면서도 아직 그, 그거 언제나 바뀔까요? 그거 모르겠어요, 우리나라. 음. 어쨌든 자식이 태어나면은 공부할 머리가 따로 있고 또 기술에 뛰어난 아이도 있고 각자 타고난 탤런트가 다, 탤런트가 다른데도 불구하고 오로지 인서울에 있는 대학만 가면 출세한다라는 그런, 어, 거에서 언제까지 이게 헤어나올지 참 저도, 어, 걱정스럽습니다. 음. 자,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이 생원, 진사 두 가지가 있었죠. 자, 과거 시험 이전에 그 전 단계인데 생원과 진사과 이것만 붙어도 양반 대열에 낄 수가 있었죠. 어, 이것조차도 그렇게 시험이 녹록지가 않은 시험이었거든요. 자, 전국적으로 이 각 그 지방의 인구 비례해서 생원, 진사, 어, 이 시험을 봅니다. 그래서 뭐 생원 같은 경우에는 유고 경전 같은 거, 어, 사서 삼경을 갖다가 달달달 외워서 쓰던지, 또 진사과 같은 경우는 뭡니까? 어떤 또 시문, 시작 해서 또 작문도 또 시험문도 보고, 어찌됐든 간에 이런 식으로 해서 각 주에서 한 칠백 명씩 뽑아. 뽑아서 최종적으로 다시 또 백 명씩을 뽑습니다. 자, 백 명 안에 들어가도 나는 뭡니까? 엄청나게 출세한 거나 마찬가지. 나 이제 양반 대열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나 생원이야, 진사야. 또 그 증명자료 내봐. 그러면 뭐예요? 어, 생원 진사과에 합격하게 되면은 임금께서 증표를 주죠. 백패라고요. 합격증을 줘요.
자, 나 공부하는데 너무 지쳤어. 나 여기서 그냥 관리, 그냥 좀 높진 않지만은 그냥 양반 행사하면서 관리로 어, 나갈래. 어, 하면은 여기서 끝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야, 내 청문회 꿈이 뭔데? 난 그래도 어, 이조 판서 정도 해야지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뭐예요? 생원 진사 갖고는 안 되겠죠? 나 더 공부할 거야. 과거 급제해서 내가 어, 한번 음, 당상관까지 한번 가볼 테야. 그러면 공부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생원과 진사과에서 혜택을 줘요. 자, 백 명 안에 들어갔으니, 그러니까 생원 백 명, 진사과 백 명 합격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한테는 성균관에 입학할 수 있는 자격을 주는 거죠. 주는 거예요. 자, 그럼 성균관 유생이 되는 거야. 자, 성균관 하면 조선시대 최고의 학부였죠. 자, 이렇게 생원과 진사과에서 합격한 사람이 성균관에 오게 되면은 어, 초시를 면제해주는 그런 혜택도 있었어요. 자, 그럼 성균관에 오면 이제 뭐 다 끝이냐? 여기서 또 치열한 공부를 또 해서 과거 시험을 보게 되는 거죠. 자, 과거 시험은 뭡니까? 최종적으로 삼십삼 명을 뽑아요. 자, 이 삼십삼 명을 뽑게 되면은 일단은 이제 과거에 급제가 되는 거죠. 최소한, 최소한 지금 같으면 오 급 사무관 자리는 보장을 받는 거죠. 자, 여기에 이제 전시과에서 일 등부터 삼십삼 등까지 이제 순위를 매기는 거죠. 갑, 을, 병과 해가지고서 갑 최고 높은 쪽에 합격한 사람은 한 세 명 정도. 그 다음에 또 을, 우리 또 그 이 합격 준하는 사람, 그러니까 등수야. 일 등부터 삼십삼 등까지 등수를 매기는 거예요. 을, 을에 해당되는 사람. 나머지 스물세 명은 또, 어, 병과. 그래서 갑을 병을 나눠요. 그래서 과거에, 과거제에 대해서 장원 급제했다. 수석, 수석했다. 그러면 뭐예요? 전시과 중에서 일 등, 그러니까 삼 등 안에 들면은 바로, 음, 지금 같으면, 어, 오 급, 사 급, 사 급 사무관 정도로, 서기관 정도로 바로 발령돼 버리는 거죠. 그래서, 어, 이때 당시에 갑, 갑에 해당되는 사람은 종육품, 그 다음에 병과, 나머지 삼십삼 명에서 삼십삼 등을 했다. 그럼 나는 이제 종구품부터 공무원 생활을 시작하게 되는 거죠. 자, 이게 보면은 삼십삼 명 안에 내가 들어갔지만은 일 등과 삼십삼 년의 이 갭은 공무원 생활로 친다면은 종구품에서 종육품으로 올라가는 그 기간이 약 칠 년이 걸린다 그러네요. 그러니까는 시작부터 벌써 칠 년이 갭이 쫙 벌어지는 거죠. 어, 그러니까 뭐 상당히 대단한 세월이죠. 어. 어찌됐든 간에 이런 성균관에서 최종적으로 삼십삼 명에 되게 하기 위해서 그 공부를 열심히 하죠. 물론 성균관 유생이만 이 전시과 삼십삼 명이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일반인들도 과거 시험 봅니다. 아, 봐요. 어. 하지만 이제 성균관 출신들이 압도적으로 많이 합격을 했겠죠, 당연히. 그래서 그 이러한 것이 이제, 어, 그 어떤 전시과 어, 시험인데, 그러면 이런 이 전시과의 시험 문제를 누가 출제하느냐? 거기에 이제 바로 임금님이 탁 와서, 어, 예, 책문이라는 것을 이제 그 내는 거죠. 책문. 음. 그러니까 책문은 뭐냐면, 어, 오늘날 논술 시험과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어, 각 시대 임금님마다 이제 그 과거 시험 볼 때 어떤 이제 그 오늘의 주제, 화제, 화제. 어떻게 하면은 나라의 경제를 살릴 수 있느냐, 그 경제에 살릴 수 있는 그러한 그 방안을 내봐라. 어. 나라가 지금 외국에 지금 많은 지금 위협을 받고 있다. 국방에 관련된 어떤 좋은 방책이 있으면 내놔봐라. 어. 또, 어, 또 우리나라의 어, 어떤 뭐 또 그 이 담배 피는 인구가 상당히 늘어나고 있는데 담배의 폐해에 대해서 좀 논하라. 아니면 담배가 인간한테 어, 유익한 건 뭐냐. 뭐 여러 가지의 어떤 그 임금님이 어떤 국정 철학에 맞춰서 그런 책문을 내놓습니다. 그 여기에 대해서 이제 유생들은, 그 저 시험생들은 논술을 적죠. 아침에 그 제목을 주면은 저녁까지 쫙. 근데 그게 뭐 역사책에 보니까는 그 길이가요, 한 십이 미터 정도 되는 긴 종이에다가 썼다 그러는데 십이 미터? 그, 그걸, 그걸 다 써야 되나요? 아, 그것도 좀, 그, 난해해요. 자, 어찌됐든 간에 이런 임금님의 그 책문에 의해서 이 논술을 씁니다. 그래서 이제 합격자 가부를 그 정하겠죠. 그래서 한자로 제가 썼는데 책문, 여기 대해서 답을 쓰는 것은 이 물을 문자 대신에 글을 문자 쓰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답해서 논술 쓰는 건 책, 책문이에요. 그것도 책문. 단지 한자만 다를 뿐이죠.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최종적으로 삼십삼 명 중에 나는 일 등이야. 나는 삼십삼 등이야. 정해진다. 이 얘기죠. 자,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해서 일 등부터 삼십삼 명까지 최종적으로 전시과에서 합격한 우리 조선의 최고의 엘리트들. 그러면 그동안 고생한 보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삼 일 휴가라는, 음, 이제 그, 어, 뭐랄까, 그런 관례가 이제 생긴 거죠. 자, 과거 시험에 장원 급제한 사람, 음, 이런 사람들은 뭐야? 이제 그, 이 임금이 머리 위에다가 이제 어사화, 그래서 임금님이 주신 사모관대에다가 이제 어사화 탁 껴가지고서 삼 일 동안 그 자기 고향에 가서 이제 그 잔치를 벌이죠. 야, 저집 개똥이네 집에 그, 그, 저, 어, 아들이 이번에 장원 급제했대. 막 뺑가리 치고 말 타고, 야, 수제, 뭐, 예전에도 그랬죠. 그 우리 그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보면 대학 가기가 매우 어려웠던 시절에 어, 누구네 아들이 뭐 서울대학교에 합격했대. 어디 합격했다 그러면 동네 잔치 벌였잖아요. 그게 뭐 삼 일 휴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동안 나를 위해서 그, 이 물심양면 뒷바라지해준 부모, 형제, 이웃, 친척들한테 저 합격했어요 하면서 다들 축하해주면서 삼 일 동안 그동안 수고 많았어요 해가지고서 잔치판을 벌이는 것이 바로 삼 일 휴가다. 자, 이렇게 삼 일 휴가가 끝나면 이제 공무원들은 이제 들어오겠죠. 자, 이게 또 문제인데, 면신회라고요. 자, 새로운 저기야. 어, 너 이번에 사시 합격했다며 축하해. 신고식. 면신회가 어떻게 보면 신고식이야. 아, 우리 그 저 신입사원들 보면 이제 신고식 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때 과거 시험에 합격한 사람이 어떤 신고식, 즉 면신회 보면은 아주 이게 또, 어, 보통 그 고통스러운 게 아니었대요. 어, 야, 너 앞으로 내 말 잘 들어. 어, 내 고참이야. 하면서, 네, 선배님 하면서 이제 깍듯이 하겠죠. 그냥 뭐, 어? 오줌통을 갖다가 오줌 싸가지고 마셔라. 어? 또 무슨 뭐 똥, 응? 똥 치래. 그러니까 소, 도저히 인간으로 좀 하기에는 좀 막 그 너무나도 그, 저, 그런 그, 어, 안 좋은, 할 수 없는 그러한 것을 갖다 장난치를 많이 했던 모양이에요. 그래가지고서 나 이거 뭐 저, 응? 과거 시험 합격해가지고 정말 청운의 꿈을 안고서 공직생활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게 뭔 똥칠이냐고 해가지고서 나 안 할래. 뭐 이렇게 해가지고 뛰쳐나. 이런 사실도 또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니 이거 저 임금, 응? 임금님 저 그동안 평생을 다 바쳐서 공부를 해가지고서 과거 시험에 합격을 했는데, 어? 아니 그 공무원직에 이게 딱 신고식 왔더니 이게 뭔 해괴한 짓이냐. 이거 좀 없애 해달라. 해가지고 그냥 대신들이 또 들고 일어났던 그러한 것이 바로 면신례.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어떤 회사 신고식 같은 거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 요즘 회사 신입사원들 신고식 할 때 이렇게 뭐, 야, 술 마셔. 응, 술이, 어, 이거 다 마셔야 돼. 건배. 이러다가 또 뭡니까? 먹고, 술 먹고 죽은 사례도 가끔 있잖아요. 별로 안 좋은 거죠. 음. 자, 한번 말씀드렸어요. 자, 오늘의 원래 화두는 바로 책문. 요것이 이제 키포인트였죠. 그래서 어떤 국가의 중대사, 또 임금님 국정 철학에 맞춰서 거기에서 논술을 쓰는 그런 책문에 대한 글, 그것이 바로 대책이다. 어, 이것이 그러니까 대책은 과거 제도에서 나온 그런 말이다. 요것이 오늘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핵심 포인트예요. 자, 난장판이 나오네, 난장판. 자, 난장판 그러면 뭐가 생각이 납니까? 우리 그 시골 가면은, 시골이 아니죠. 요즘 근처에서도 뭡니까? 재래식 시장에 뭐 삼 일장, 오 일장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장터 가면 아주 보는 것만도 저는 즐거운데, 이 장터가 뭡니까? 떡장사, 술장사, 또 뭡니까? 광대들 나와서 또 뭐 공연도 하고, 또 막걸리 마시고, 또 투전판도 벌이고, 그야말로 어지러운 그런 난장판이 딱 보이잖아요. 어. 하지만 우리가 이 난장을, 이 난장판도 결국은 과거 제도에서 나온 그런 이야기죠.
일생 한번 뜯어, 한번 내 고쳐보겠다. 개천에서 한번 용 한번 나와보자 해가지고서 평생 그 과거 시험에 그 이, 일생을 바친 그런 각, 그 사람들 매우 많죠. 조선시대 때 양반이 되는 유일한 길은 백도 없고 집안도 없고 돈도 없다 그러면 공부 열심히 해서 개천에서 용나는 수밖에 없었어요. 그게 바로 과거제도였어요. 그래서 이 과거제도가 이렇게 그 어떤 그 백이 없이 실력으로만 이렇게 딱 뽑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예, 더더욱 빛나는 거였죠. 근데 이것이 조선 후기로 쭉 오면서 시험이 뭡니까? 약간 변질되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어, 한때는 시험 보는 인구가 뭐 십만 명이 넘어가는 그런 사례도 있었다고 그래요. 그, 그러면 십만 명 중에 그 삼십삼 명을 뽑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뭐 합격률이 몇 퍼센트예요? 계산도 안 돼. 계산도 안 돼. 어. 그리고 또 조선 후기에 가서는 서로 찌고 짜고 치는 그런 그 이제 고수도, 이 좀 표현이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부정 그 행위죠. 예를 들어서 시험 문제가 유출된다든가 또는 야 하루에 십만, 그 하루에 시험을 보는데 합격자 발표를 또 당일날에 그럼 그게 채점이 그 제대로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안 되잖아요. 어, 그래서 그냥 그 처음에 시험지 답안 작성자 해가지고서 그냥 그 저 선착순으로 딱 끌어가지고서 나머지는 아무리 그 뭐 그 저 답안지를 잘 써도 쳐다보질 않는 거야. 쳐다보질 않는 거야. 이런 또, 어, 그 일이 벌어지니까는 서로 먼저 시험지 답안지를 갖다가 제출하기 위해서 자리 다툼이 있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자리 다툼이 있으면 뭡니까? 우리 마치 그 무슨 유명한 공연 보려면은 뭐 새벽부터 자리 앉아가지고서 막 표 줄 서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또 추석 때 무슨 뭐 귀성열차표 타려고 일찍 와서 자리, 그 전날부터 잠자고 뭐 이런 식의, 어, 행태가 이때 벌어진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시험 장소야. 시험 장소는 뭡니까? 자리를 갖다가 잡기 위해서, 음, 먼저 선수 치는 거죠. 그러려면 뭡니까? 힘도 있어야 되고 약간 좀, 음, 똘끼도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막, 음, 싸움꾼 같은 사람들도 그냥 야 데려다 얼마 줄 테니까 여기 자리 잡아. 어, 그럼 야 여기 내 자리야. 뭐야 여기가 먼저 잡았는데 서로 그냥 난투극도 벌어지고 별, 어, 그런, 음, 것이 이제 조선 후기 때 일어났던 그런 과거 시험의 그런 모습이었죠. 그것이 난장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책문, 대책, 아, 그리고 야 이게 뭔 난장판이냐. 이것도 역시 뭡니까? 뭐 빨리 시험 문제를 갖다가 써서 내려고 하는 그런 부작용이 생긴 것이 바로 난장판이다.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어떤 조선시대 때 과거 시험의 대책이라는 것은 아, 바로 과거 제도에서 나온 용어였구나. 난장판도 어떤 시, 이런 그 어지러운 그런 판이 아니라 요 자체도 과거 제도에서 나온 그런, 어, 어원이 나왔고, 여, 여, 과거제에 대해서 나왔던 말이다. 이 두 가지만 알아도 음, 그냥 하나 우리 건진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우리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제가 대책과 난장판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 수고들 하셨어요. 자, 모두의 한국사 김범석이었습니다.